오늘은 충북 진천군에 소재한 주유소 복합 세차장 공사 현장에 나왔습니다. 기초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옹벽을 다 쳤는데요. 땅속에서 계속 물이 스며들어서 바닥 공사를 진행하다가 중단했습니다. 또 비가 조금 왔는데 현장에서 빗물이 땅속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 인삼밭이었던 곳인데 이거를 평탄 작업을 해서 옹벽을 쳐놓으니까 비가 오면 빗물이라든지 지하수의 건수가 지대가 낮은 이곳으로 계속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류조를 만들어서 물을 빼내고 있는데 지금 저류조를 만들어 놨더니 이렇게 보이시죠? 물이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공사를 하면은 하자가 발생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옹벽 주변으로 유공간을 매설해서 빗물이라든지 건수를 빼내는 배수로 공사 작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수로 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토목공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차후에 공사가 진행되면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계속 고이니까 공사를 진행할 수가 없죠. 배수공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상입니다.